안녕하세요. 차도남 최장호 대리입니다. 오늘은 폭스바겐에서 새롭게 출시한 티구안 올스페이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티구안은 폭스바겐의 5인승 SUV로 수입차에 비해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하며 디젤 엔진을 사용하여 연비까지 좋아 가성비가 좋은 차량으로 알려져 있었는데요. 하지만 차박을 비롯한 캠핑과 아웃도어의 활동이 증가하는 요즘 공간 활용성이 뛰어난 SUV의 판매량이 증가하면서 기존 티구안은 SUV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잃어버렸죠. 폭스바겐은 수입 SUV 시장에서 경쟁력을 되찾기 위해 기존 티구안에 3열에 2개 시트를 더해 공간의 활용성을 극대화한 7인 SUV 티구안 올스페이스를 출시했는데요. 기존 티구안과 무슨 차이점이 있는지, 어떤 편의사항이 추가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존에 디젤 모델만 출시했기에 국내 고객들의 가솔린 모델 니즈를 충족시키지 못했지만 티구안 올스페이스에서는 폭스바겐의 대표 가솔린 엔진인 2.0 TSI 엔진을 탑재했죠. 이 엔진은 최고 출력 186, 최대 토크 30.6의 힘을 발휘하고 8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패밀리 SUV다운 여유로운 힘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선사하며 복합 연비는 10.1km로 확실히 디젤 엔진보다는 연비적으로 부족하지만 저공해 3종 친환경차로 분류돼 공영주차장, 서울 지하철 환승주차장, 공항주차장 할인 혜택도 받으실 수 있죠. 외관 디자인도 기존보다 세련되고 모던한 스타일로 변화했습니다. 전면부에 IQ 라이트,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전면부를 길게 가로지르는 라디에이터 그릴 라이팅을 적용했고, 새로운 디자인의 프론트 범퍼와 펜더 디자인을 적용해 SUV의 스포티함을 강조했어요. 후면도 LED rear combination 램프와 하단에 hidden 머플러 팁을 적용했고 크롬 마감을 하여 다이내믹한 감성을 더했죠. 전장 4730mm, 전폭 1840mm, 전고 1660mm로 차량 사이즈도 기존보다 커졌으며 긴 차체를 기반으로 2790mm의 긴 휠 베이스는 넓은 실내 공간의 여유를 제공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트렁크 용량은 기존 230리터, 3열 폴딩 시 700리터, 2열 3열 모두 폴딩 시 1775리터로 넓은 적재 공간을 제공하며 트렁크에 230V의 파워 아울렛이 설치되어 캠핑 및 레저 등 야외 활동 시 편의를 제공하죠. 확실히 기존 5인승 때보다 실내 공간에 활용성에 중점을 줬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활용성도 좋아졌지만 실내 인테리어도 최신 디지털 기술을 적용해 운전자 편의성에 중점을 뒀죠. 기존보다 커진 고해상도 디지털 계기판 10.25인치 디지털 콕핏 프로는 다양한 주행 정보를 표시해주며 6.2인치 MIB3 디스커버 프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사용해 주요 기능 및 시스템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죠. 스티어링 휠에는 열선 기능이 추가됐으며 공조 기능을 더욱 쉽게 조절할 수 있는 터치 슬라이더 인터페이스, 기존에 열선밖에 없었던 시트에는 통풍 시트가 추가됐고 전 좌석에 온도를 독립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3존 클리마트로닉 자동 에어컨, 여기에 전동 트렁크, 파노라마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주행 및 주차 옵션도 추가됐죠. 차량가는 기존 모델보다 약 1,000만원가량 올라간 5,099만원이지만 디자인, 공간성, 옵션까지 확실하게 업그레이드 된 것을 보면 적절한 가격대라고 생각되네요. 국내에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정보도 부족하고 5천만원이면 다양한 차량 선택지도 있어 부담되는 차량 가격인 건 사실이죠. 하지만 공식 프로모션과 비공식 프로모션을 전부 더해 최고의 조건으로 차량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티구안 올스페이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